우리의 가장 이 세상에 기쁜 소식, 복된 소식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강양해주시다메리크리스마 아. 아, 감사합니다. 이런 성탄의 소식이 오늘, 뿐만 오늘도 기점을 해서 여러분의 영혼이 여물어지고, 아멘. 아멘. 단단해지고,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릴 수밖에, 아. 보여줄 수밖에 없는 표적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런 목자가 저와 네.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네. 주님의 빛만 고치다 아, 네. 아멘 세상 사람들은 나를 못 미시키고 책임지도 못하면서 책임질 것처럼 말하고 아멘 아, 네. 그나 기려워지려 생명의신 예수님께로 여러분 온 마음을 합하여 가는 나은 어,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네. 오늘 성탄의 기쁨을 나누고요 다들 우 나오셔서 찬성하심으로 마치겠습니다 한번 다시 나오셔서 올늘 주세요. 산타, 잘 나오세요. 산타 음. 네. 음. 자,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기쁘다, 구조 오셨네. 보시겠습니다.